가 있겠습니다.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양가 어머니께서 곱게 한복을 차려입으시고 대기를 하고 계십니다. 약 30여 년 전 기쁘고 설레는 마음으로 걸어왔을 이 길을 오늘은 어머님으로서 걸어 들어오실 겁니다. 양가 어머니께서 입장하실 때 뜨거운 눈빛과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양가 어머님 천천히 입장해 주세요. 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아들과 딸의 앞길이 지금 밝히실 이 촛불처럼 빛나고 아름답게 행복한 날들만 가득하길 바란다는 마음으로 입장하고 계십니다. 그 마음과 함께하기 위해 따뜻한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